안녕하세요. 저희 영상에 여태까지 정말 많은 종류의 리큐르가 등장해왔는데요. 그중 가장 활용도가 좋은 리큐르를 딱 하나만 골라야 한다면 아마 오렌지 리큐르를 꺼낼 것 같습니다. 집에서 칵테일을 즐기는 분들이라면 트리플 섹, 쿠앵트로 둘 중 하나는 술장에 구비해두지 않으셨을까 싶은데요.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오렌지 향의 리큐르 네 가지를 하나씩 꺼내보려고 합니다. 칵테일 만들기 전에 잠깐 이 친구들이 어떤 맛인지 설명하자면 공통적으로 오렌지 과육이나 오렌지 주스 같은 느낌보다 약간 씁쓸하면서도 그윽한 오렌지 껍질 향에 가깝고 산뜻하고 상큼한 느낌과는 거리가 멀어요. 새콤달콤한 오렌지를 기대하고 마신다면 실망할 맛이지만 저는 오히려 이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오렌지 향을 정말 좋아해서 집에 늘 사두는 리큐르 중 하나입니다. 같은 오렌지 리큐르라도 저희 집에는 네 가지 종류가 있고요. 각각의 특징들은 칵테일 만들면서 간단히 설명해 볼게요. 먼저 트리플 섹에 여러 과일을 더해 새콤달콤하게 한 잔 만들어 볼 건데요. 트리플 섹은 쿠앵트로와 더불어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오렌지 리큐르 중 하나예요. 어느 브랜드에서 구매해도 제법 맛이 괜찮은데요. 저희는 디카이퍼의 트리플 섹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맛은 무난하고 적당히 달달하면서 향도 좋고 가격도 비싸지 않아서 잘 쓰고 있어요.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칵테일 만들어 볼게요. 쉐이커에 얼음과 트리플 섹 일 점 오 온스, 레몬즙 일 온스, 라임즙 영 점 오 온스, 파인애플 주스 이 온스 넣어줍니다. 잘 닫고 쉐이킹해줍니다. 잔에 얼음 넣고 칵테일 쭉 부어줍니다. 간단히 가니쉬하면 완성이에요. 저희 둘 다 오렌지 리큐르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거는 저보다도 리니 취향에 엄청 잘 맞는 칵테일이었어요. 오렌지 향이 솔솔 나면서도 새콤달콤해서 더운 여름밤에 마시면 딱일 것 같아요. 처음에는 레몬즙을 살짝만 넣고 만들어봤었는데 아예 과일 잔뜩 넣고 시큼달큼하게 만드는 게 훨씬 잘 어울리더라고요. 얼음을 넣고 갈아서 frozen 스타일로 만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리니가 정말 좋아하는 저희 영상의 단골 칵테일 사워를 한 잔 만들 거예요. 이번에는 쿠앵트로를 사용할 건데요. 방금 나온 트리플 섹보다 오렌지 껍질향이 훨씬 더 강하게 나는 제품이에요. 마치 오렌지 껍질을 바로 얼굴 앞에 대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확실하고 강한 향이 납니다. 만약에 트리플 섹을 사봤는데 더 또렷한 오렌지 향을 원한다 하는 분들께 쿠앵트로를 추천합니다. 쉐이커에 얼음과 쿠앵트로 일 점 오 온스, 시럽 영 점 오 온스, 레몬즙 일 온스, 계란흰자 한 개 넣고 쉐이킹합니다.
향과 맛은 아까 만든 시트러스 펀치와 결이 비슷한데 덜 시큼하고 더 부드러워서 좀 더 술술 넘어가는 느낌이었어요. 부드럽고 새콤하면서도 과하지 않게 달달하고 오렌지 향이 솔솔 나서 가볍게 한잔하기 아주 좋았습니다. 드라이 shaking을 해서 위에 폼을 풍성하게 올려도 좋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만든 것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쿠앵트로 자체에도 단맛이 꽤 있어서 시럽을 아예 생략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생 오렌지 주스를 추가해서 한 잔 만들어 볼게요. 그냥 오렌지 주스보다는 생 오렌지를 사용하는 게 맛은 덜 새콤달콤하지만 신선하고 깔끔한 맛이 나서 좋더라고요. 이번에는 드라이 큐라소를 사용할 건데요. 이것도 저희 영상에 종종 나오고 있죠. 꼬냑이 들어가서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오렌지 향이 그윽하게 나면서 너무 달지도 않고 너무 끈적하지도 않게 밸런스가 잘 잡힌 맛이에요. 향도 자연스러워서 정말 맛있습니다. 쉐이커에 얼음과 진 일 온스, 드라이 큐라소 일 온스, 오렌지 주스 일 점 오 온스, 레몬즙 일 온스 넣고 shaking합니다. 잔에 쭉 담아줍니다. 간단히 가니쉬하면 완성이에요. 앞에 나왔던 두 가지 칵테일에 비하면 확실하게 술 느낌이 있는 칵테일이에요. 진이 베이스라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오렌지 향이 솔솔 나는 게 좋았습니다. 생 오렌지즙 덕분에 신선한 맛이 가득 났어요. 알코올향이 살짝 튀는 편이기는 했는데 이건 아마 제가 촬영 전날에 과음을 해가지고 술이 덜 깨서 그랬던 것 같고 나중에 다시 만들어서 마셔보니까 술 맛이 엄청 많이 나진 않더라고요. 이날 탱커레이가 다 떨어져서 다른 진을 사용했는데 탱커레이 넘버 텐 넣고 만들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마지막은 바로 에스프레소 마티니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얘기했듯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칵테일 중 하나예요. 원래는 보드카가 들어가는데 오늘은 라이 위스키와 그랑마니에르를 활용해볼게요. 그랑마니에르는 방금 나온 드라이 큐라소처럼 꼬냑이 활용되는 오렌지향의 리큐르인데요. 살짝 허브향 비슷한 양냄새가 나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꼬냑향과 깊은 오렌지향이 나기도 해요. 굉장히 좀 복잡한 맛과 향을 갖고 있습니다. 오렌지 리큐르 중에서는 굉장히 고급 제품이기도 하고 예전에 일하던 베이커리에서 처음 봤었는데 제빵에도 두루두루 잘 사용되는 술이라고 합니다. 쉐이커에 얼음과 라이 위스키 일 점 오 온스, 그랑마니에르 일 점 오 온스, 에스프레소 일 점 오 온스, 깔루아 일 온스 넣고 마지막으로 오렌지 비터도 툭툭 뿌려 넣고 shaking합니다. 잔 가져와서 쭉 담고 어울리게 가니쉬하면 완성이에요.
이거 마시자마자 저희 둘 다 바로 떠오른 게 있는데 바로 제주도에서 판매하는 감귤 초콜릿이 연상되는 맛이었어요. 부드러운 오렌지 향이 가득 나면서도 적당히 씁쓸하고 에스프레소와 깔루아 향이 더해져서 묘하게 다크 초콜릿 같은 맛도 나더라고요. 약간 카카오 함량 높은 감귤 초콜릿을 액체로 만들면 이런 맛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에스프레소 마티니 좋아하는 분들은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이렇게 오렌지 리큐르 네 가지 소개하고 칵테일도 만들어봤는데요. 오렌지 리큐르가 무슨 맛인지 아직 모르는데 하나만 일단 사보려고 한다면 트리플 섹, 강한 오렌지 향을 원하는 분들은 쿠앵트로, 덜 달지만 고급지고 향이 좋은 걸 원하는 분들은 드라이 큐라소, 그리고 다채롭고 독특한 향을 원하는 분들은 그랑마니에르를 추천합니다. 전부 오렌지 향이어도 다 다른 특색이 있으니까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요즘 쉬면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다들 술 너무 많이 먹지 말고 건강관리 꼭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